토트넘은 26일 오후 8시 30분 본머스와 리그 3라운드 원정 경기를 치릅니다. 손흥민뿐 아니라 토트넘에게도 매우 중요한 경기입니다. 단 두 경기 만에 포스테코글루 감독과 캡틴 손흥민의 리더십이 큰 칭찬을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손흥민은 지난 맨유전에서 중원의 지휘관으로 도우미 역할을 자처해서 현지 언론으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공격 포인트입니다. 손흥민은 한 골을 더 추가하면 EPL 개인 통산 104골을 기록합니다. 이 기록은 세계적인 축구스타 호날두의 103골을 제치고 은퇴한 드로그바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것입니다. 최근 본머스는 리버풀에게 3골을 내줬기 때문에 손흥민의 득점 가능성은 충분합니다. 그동안 손흥민은 본머스를 상대로 10경기에 나서 6골과 2도움을 기록했습니다. 그만큼 많은 골을 넣고 안정적인 경기력을 선보인 바 있습니다. 케인이 빠진 토트넘은 단 두 경기 만에 놀라운 경기력이라는 큰 칭찬을 받았습니다. 기존의 수비지향 포메이션에서 벗어나서 공격 축구로 박수를 받고 있고 경기력도 인정을 받았습니다. 24일 영국의 축구 전문 매체 풋볼런던은 토트넘의 전설 베르바토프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15년간의 기다림을 끝내고 토트넘의 트로피를 안겨줄 것이라 믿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확 달라진 경기력에 토트넘의 팬들도 걱정을 덜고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풋볼런던은 케인이 떠나면서 토트넘이 고전할 것이라고 예상했지만 막상 뚜껑을 열자 기대 이상의 전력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주장 손흥민이 새롭게 영입한 제임스 메디슨과 중심을 잡고 있고 과감히 라인을 올려 전방부터 압박을 하며 공격적인 축구를 펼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손흥민이 이타적인 플레이로 경기를 풀어갔고 메디슨이 제 역할을 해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토트넘을 지휘했던 모리뉴와 콘테가 선수비 후역습에 가까운 카운터에 치중했다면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축구는 훨씬 공격 지향적이며 동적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토트넘이 본머스전에서 화려한 공격 축구로 대승을 거둔다면 토트넘과 손흥민에게는 큰 힘을 얻게 되는 경기가 될 것입니다. 손흥민이 공격 포인트를 획득하고 중앙 공격수로서의 가능성까지 보여주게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지에서는 본머스전에서 관심있게 지켜보게 될 상황과 선수가 있습니다. 바로 히샬리송이 공격 포인트를 얻게 될 것인가와 함께 히샬리송의 발끝에 공을 공급할 선수는 누구인가라는 사실입니다. 특히 지난 맨유전에서 손흥민이 도우미 역할을 톡톡히 하면서 공을 공급하고 경기를 폭발적으로 풀어나갔기 때문에 손흥민의 활약에 따라 히샬리송의 운명이 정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맨유전에서 히샬리송과 클루셉스키의 기회를 제공하는 플레이메이커 역할을 충실하게 감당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공을 발 아래에 갖다 달라고 요구한 히샬리송은 이제 손흥민에게 기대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실제 현재 본머스전을 앞두고 영국 현지 매체와 팬들의 최대 관심사항은 히샬리송의 운명입니다. 맨유전 이후 부진했던 히샬리송이 황당한 인터뷰를 하면서 욕을 바가지로 먹고 있는 와중에 다시 선발이 예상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영국 축구 매체 90미닛은 오늘 본머스전 선발 라인업을 예측했는데 토트넘이 최전방에 히샬리송을 세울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매체는 히샬리송 아래에 손흥민과 쿨루셉스키, 지오바니 로셀로가 공격진을 이룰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두 경기 동안 좋은 활약을 보여준 제임스 메디슨은 부상으로 결장할 것으로 보았습니다. 이 선발 라인업이 큰 화제가 되는 것은 히샬리송의 부진이 계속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히샬리송은 다시 한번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토트넘이 새로운 중앙 공격수 영입을 서두르고 있는 와중이기 때문에 본머스전은 매우 중요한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히샬리송은 1997년생으로 올해 만 26세입니다. 아직 어린 선수라고 볼 수도 있지만 그동안 여러가지 면에서 사고를 치기도 했습니다. 경기장 내외에서 불성실한 태도로 비난을 받기도 했고 네이마르를 등 문신으로 새겼다가 황당한 4,200만 원으로 문신 제거 비용을 받기도 했습니다. 아직 철이 없는 듯한 사고를 치고 있지만 토트넘은 히샬리송을 에버튼에게 약 1,005억 원을 지불하고 데리고 온 중앙 공격수입니다. 그러나 그동안 27경기에 출전해서 한 골에 그치고 있습니다. 지난 4월 23일 리버풀전에서 2대3으로 뒤진 후반 추가시간 손흥민의 도움을 받아 처음으로 골망을 흔들었을 뿐입니다. 최근에는 최악의 경기력에다가 사고뭉치기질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13일 리그 개막전에서는 중앙 공격수로 풀타임을 소화했지만 최악의 경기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득점 기회도 몇 차례 찾아왔지만 아쉬운 슈팅으로 기회를 날려버리고 말았습니다. 경기 이후 영국 축구 매체는 팀 내 최저평점인 5점을 부여하며 경기 워스트 선수로 뽑았습니다. 히샬리송은 지난 20일 맨유전에 출전했지만 슈팅 한 개도 날리지 못하고 후반 25분 이반 페르시치와 교체되었습니다. 토트넘이 맨유를 2대0으로 이기면서 감독과 선수, 팬들까지 축제 분위기였지만 히샬리송만 웃지 못했던 경기였습니다. 공격 포인트는 물론이고 존재감도 없었고 오히려 공격 흐름을 완전히 끊어버리기까지 했습니다. 전반 37분에는 왼쪽 측면에서 손흥민이 크로스를 올려줬지만 수비수와의 몸싸움에 밀려 넘어져 버렸습니다. 3분 후에는 손흥민의 패스를 받은 페드로 포로의 슛이 골대를 맞고 나왔고 이 공을 히샬리송이 다시 찼지만 허공을 갈라버렸습니다. 히샬리송이 나가고 손흥민이 최전방 자리로 옮기면서 오히려 경기 내용이 더 좋아졌습니다. 지난 맨유전에서 손흥민은 수비수를 달고 다니면서 중앙 스트라이커인 히샬리송에게 많은 공간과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경기 내내 손흥민이 왼쪽 측면에서 공을 받으려고 할 때에는 수비수들이 미리 자리를 잡을 정도로 집요하게 견제를 했습니다. 그렇게 손흥민이 측면에서 상대 수비를 유인하면 중앙으로 침투하는 동료에게 공간을 활짝 열어주는 미끼 역할을 수행한 것입니다. 그런 상황에 히샬리송은 전혀 역할을 잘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이런 경기 내용에 히샬리송이 많은 비난을 받는 상황에 손흥민은 히샬리송을 감싸주는 발언을 했습니다. 손흥민은 경기 이후 인터뷰에서 편안한 포지션이 어디인가라고 묻는 기자의 질문에 중앙과 왼쪽, 오른쪽 지역이든지 어떤 포지션이든 소화할 수 있고 다 좋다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면서 덧붙인 발언이 오늘 히샬리송이 가운데서 공을 정말 잘 잡아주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축구 전문가들과 팬들이 모두 히샬리송을 비난하는 가운데에 손흥민이 적극 감싼 것입니다. 문제는 히샬리송이 하지 않아야 하는 발언을 쏟아내었다는 사실입니다. 이후 히샬리송은 맨유전이 끝난 뒤 ESPN 브라질과의 인터뷰에서 나는 슈팅을 할 공을 전혀 얻지 못했기 때문에 나 혼자 고군분투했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공을 받아야 골을 넣을 수 있는데 나는 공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화가 엄청났다. 나는 토트넘의 교체 선수로 들어온 것이 아니다 라고 발언을 했습니다. 결국 토트넘의 중앙 공격수로 영입되었는데 자신에게 볼을 공급해주는 선수들이 없어서 골을 넣을 수가 없었다고 짜증을 낸 것입니다.
히샬리송은 그러나 내가 골을 넣는 것은 시간 문제이다. 팬들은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달라고 요구했습니다. 그러면서 케인과 같은 우상을 대체하는 것은 조급해하면 안 된다 라고 철면피 같은 발언을 했습니다. 자신은 해리 케인과 같은 능력이 있는 선수인데 다른 선수들이 볼 공급을 잘 못해줘서 골을 못 넣는다. 팬들은 인내심을 가지고 자신을 해리 케인처럼 최고의 선수로 키우도록 노력 좀 해봐라라는 식의 주장을 쏟아낸 것입니다. 히샬리송의 이런 인터뷰 발언은 영국에서도 큰 화제가 되면서 팬들의 비난이 쏟아졌습니다. 오늘까지도 SNS에서는 히샬리송의 발언을 조롱하는 글들이 올라올 정도입니다. 이제 토트넘은 히샬리송에게 마지막 기회를 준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본머스전에서 히샬리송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한다면 손흥민이 최전방으로 이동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토트넘은 득점왕에 올랐던 손흥민이 터져야만 리그 선두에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히샬리송의 부진이 계속된다면 손흥민은 케인이 담당했던 득점을 책임져야 합니다. 결국 본머스전은 맨유전에서처럼 후반에는 최전방으로 이동해서 공격을 주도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지에서는 토트넘이 본머스를 쉽게 이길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며 특히 공격 축구로 상당히 많은 득점으로 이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히샬리송이 득점을 하게 될 것인지, 손흥민이 히샬리송을 살려줄 것인지, 손흥민은 공격 포인트를 올리게 될 것인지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는 본머스전입니다.